코로나 충격에 대응하여 각국 정부와 중앙은행이 시행한 재정부양책과 대규모 유동성 공급을 근거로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 논쟁이 촉발되었습니다. 인플레이션 관련 이론적 논의는 크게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통화량 기준 화폐수량설. 두 번째, 수요 측면을 강조하는 신케인지언 접근법. 세 번째, 재정우위 상황에서 정부 부채 기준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을 평가하는 재정적 물가 이론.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 인플레이션 이론으로 화폐수량설을 다루고자 합니다. 화폐수량설에서는 인플레이션은 언제 어디서나 화폐적 현상으로 안정적 성장률과 화폐유통속도 하에서 인플레이션은 통화량 증가율에 의해 결정되는 것으로 인식한다고 프리드먼이 천구백오십육 년에 주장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전세계 국가의 데이터를 중장기 시계에서 분석해보면 인플레이션과 통화량 증가율 간의 양의 상관관계가 관측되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화폐수량설의 실증적 검증은 가격이 신축적으로 조정되어 실물 변수와 명목 변수가 독립적으로 결정되는 중장기 측면에서 주로 이루어집니다. 화폐수량설의 관점에서 보면 팬데믹 기간 중 미국을 포함한 주요국의 경우 코로나 충격에 대응한 정책당국의 유동성 확대로 단기금융시장을 중심으로 유동성이 급증하였는데, 이러한 최근의 통화량 증가폭은 금융혁신, 세계화 등으로 화폐의 역할이 구조적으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주요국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만큼 큰 수준이라고 평가됩니다. 특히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대규모 유동성이 주로 금융권의 초과지급준비금 형태로 머물러 있었던 반면, 최근에는 상당한 규모의 유동성이 민간 부문에 직접 공급되어 이를 적절히 환수하지 못할 경우 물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화폐수량설은 물가 수준이 어떻게 결정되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물가가 어떻게 변동하는지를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화폐수량설에 따르면 한 경제에 유통되는 화폐의 양이 화폐의 가치를 결정하며 통화량의 증가가 인플레이션의 주된 원인이 됩니다. 중앙은행이 화폐 공급을 늘리면 화폐 공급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화폐의 수요와 공급이 일치될 때까지 화폐의 가치와 물가 수준이 조정됩니다. 균형은 A에서 B로 변합니다. 화폐 공급이 증가함에 따라 화폐의 가치는 떨어지고 물가는 상승하죠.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큐넷 또는 이패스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칠 권 세트를 만나보세요.